기사, 능력을 사용하는 동안 에너지가 3씩 회복됩니다. 도적, 구르는 길이가 증가합니다. 법사, 데미지가 8에서 11로 증가합니다. 기절 시간도 증가합니다. 암살자, 적 처치 후 쿨타임 초기화 횟수 제한이 사라집니다. 연금술사, 독장판이 설치된 자리에 독상자가 생성됩니다. 독상자를 파괴할 시 독장판이 하나 더 추가됩니다. 엔지니어, 포탑에서 조금 더 큰 폭발탄이 발사됩니다. 흡혈귀, 박쥐가 돌아올 때 방어도를 추가로 회복시켜줍니다. 성기사, 능력의 지속시간이 증가합니다. 정령, 처음 발사하는 충격파의 범위가 증가합니다. 적 처치 시 에너지 회복량이 3에서 5로 증가합니다. 늑대, 능력 사용 후 데미지가 14에서 26으로 증가합니다. 사제, 회복량이 2에서 3으로 증가합니다. 드루이드, 소환된 늑대의 크기가 증가하고 데미지가 8에서 11로 증가합니다.
로봇, 데미지가 2에서 3으로 증가합니다. 광전사, 콤보 공격의 횟수가 증가합니다. 기본 무기를 기준으로 4번에서 7번으로 증가합니다. 사령술사, 유령의 손의 크기가 증가합니다. 데미지가 8에서 11로 증가합니다. 오피서, 최대 장전수가 6발에서 7발로 증가합니다. 총알이 누적되는 수가 3개에서 4개로 증가합니다. 도사, 날아다니는 검 개수가 10개에서 15개로 증가합니다.